안녕하세요. 강의 힐링캠핑 티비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의사들도 두려워하는 췌장암을 막아주는 기적 같은 채소 일곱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암 중에서 가장 무섭고 두려운 암이 어떤 암인지 아시지요? 어르신들께서도 다 아시다시피 췌장암이잖아요. 왜 의사들, 의사들까지도 무서운 암이 췌장암일까요? 그렇지요. 췌장암은 조기에 발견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생존율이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십 대 암 중 가장 낮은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다가 현대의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여러 가지 암들의 치료 방법이 새로 개발되고 있지만 췌장암 치료법은 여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다가 췌장은 몸속 깊이 위치하여 암이 생겼을지라도 뚜렷한 증상이 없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자가 몸에 이상을 느껴 병원을 방문하면 초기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말기까지 병이 진행된 경우가 대다수라고 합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영상 제작자는 췌장암을 무엇보다도 사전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채소 중에서 췌장암 예방에 가장 효과가 뛰어난 채소 일곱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우엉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엉은 건강에 이로운 성분이 풍부한 알카리성 뿌리 채소인지 아시나요? 우선 우엉에 많이 함유된 이눌린 성분은 천연 인슐린으로 불려서 혈당 관리에 좋고요. 또 신장 기능을 도와서 이뇨작용을 원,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우엉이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다음과 같은 효능 때문이라고 합니다. 먼저 우엉 속의 놀라운 성분 중 하나인 악티게린이라는 성분은 암세포로 공급되는 당질을 차단해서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천연 항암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 우엉 속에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정상세포를 독성 물질로부터 보호하여 암세포로 변성이 되는 것을 막고 암 전이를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엉의 탄닌 성분도 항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엉 속의 탄닌은 각종 바이러스와 암세포를 잡아먹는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우엉의 항암 효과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엉이 췌장암과 췌장염을 예방하는데 도움이 되는 또, 또 다른 이유는 우엉 뿌리에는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당을 천천히 오르게 해주기 때문에 혈당의 피로를 덜어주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엉의 항암 효과가 대단하지요. 췌장은 우리 몸에서 필요 이상으로 혈당이 오르지 않도록 유지하는 일을 하는 장기라는 사실은 아시지요? 즉, 췌장은 혈당 스파크가 오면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분비했다가 다시 혈당이 뚝 떨어지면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혈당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지요. 어르신들께서 이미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달콤한 간식이라든가 설탕 음료라든가 빵이나 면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을 급격, 급격하게 오르내리게 하여 췌장에 큰 부담을 주잖아요. 그런데 우엉차를 꾸준히 마시면 혈당이 안정, 안정화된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께 췌장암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우엉차를 꾸준히 장기적으로 만들어 드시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엉차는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먼저 우엉 껍질을 벗기지 않고 씻습니다. 그리고 잘게 썰어서 말립니다. 잘 말린 우엉을 기름을 넣지 않고 볶습니다. 그리고 우엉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마시면 됩니다. 꿀을 조금 첨가해, 첨가해서 드시면 먹기에 좀 좋지요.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충분히 만들어 드실 수 있겠지요? 영상 제작자가 늘 강조해왔듯이 음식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셔야 그 효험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블로, 아, 브로콜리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브로콜리는 항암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요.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브로콜리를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뽑은 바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브로콜리는 칼로리는 낮지만 영양소가 풍부해서 몸에 좋은 음식으로 항상 꼽히는 채소입니다.
예를 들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씨 이외에도 비타민 에이라든가 비타민 비, 그리고 칼슘이나 칼륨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특히 비타민 씨는 레몬의 두 배, 감자의 일곱 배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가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은 효능 때문입니다. 먼저 브로콜리는 항암 효과에 뛰어난 설포라판과 인돌이 함유되어 있어 암과 싸우는 면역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를 만드는 염증 반응을 억제해 췌장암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럼 이와 관련된 연구 사례를 영상 제작자가 소개해 드릴까요? 미국 일리노이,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브로콜리처럼 아피제린과 루테올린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은 췌장암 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차단한다, 차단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브로콜리를 어떻게 섭취해 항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브로콜리를, 브로콜리를 지나치게 오래 삶거나 끓일 경우에는 항암 효과가 약화되기 때문에 살짝 삶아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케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세계보건기구 즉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자연이 인간에게 내린 최고의 선물이라고 극찬한 채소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케일을 하고, 케일을 두고 한 말이라고 합니다. 영상 제작자는 얼마나 효험이 좋으면 그렇게까지 극찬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까지 하더군요. 미국 타임지에서도 십 대 슈퍼푸드로 첫 번째로 케일을 소개해 최고 건강 채소로 주목받기도 했지요. 어르신 여러분, 케일에 대한 찬사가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르신 여러분, 케일의 어느 효능 때문에 그렇게 찬사를 받을까요? 첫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면역력 향상 효과이고요. 세 번째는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특히 케일이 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에 속하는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다음과 같은 효능 때문이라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케일에는 암을 억제해주는 베타카로틴과 캠퍼, 캠페롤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암 예방에 좋은 식품으로 꼽히지요.
그리고 케일은 녹황색 채소 중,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유해한, 서, 유해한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작용으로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면역력, 면역력 향상은 물론 각종 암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 케일에는 캠페롤과 케르세틴과 같은 항산화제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외 연구에 따르면 캠페롤이 췌장암 세포의 확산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멸을 유도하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케일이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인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효능이 뛰어난 케일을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적일까요? 케일은 일반적인 채소처럼 가열 시에 유용한 영양소가 많이 파괴될 수 있어 주로, 주로 녹즙이나 쌈 채소나 샐러드 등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케일 위에 양념장을 발라 먹는 케일 김치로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셔도 좋고, 또는 주스로 갈아서 드셔도 좋다고 봅니다. 아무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마늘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나요? 마늘이 있는 식탁은 약국보다 낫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말은 당연히 마늘의 효능이 매우 뛰어남을 의미하는 말이지요. 누군가가 영상 제작자에게 마늘의 효능이 뛰어나다는 근거를 객관적으로 대라고 한다면 영상 제작자는 다음 두 가지 사실을 들고 싶습니다. 하나는 미국 뉴욕타임즈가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선정했는데 그중 하나로 바로 마늘이 선정되었다는 점입니다. 다른 또 하나는 미국 암연구소가 꼽은 사십팔 가지 항암식품 리스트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음식이 바로, 바로 마늘이라는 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마늘에는 어떤 효능이 있기에 그렇게 높이 평가했을까요? 영상 제작자에게 마늘의 효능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을 하나 들라고 한다면 마늘의 항암 효과를 들고 싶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마늘에는 아주 특유한 냄새와 매운맛이 나지요. 그 냄새 어떻습니까? 냄새가 좀 고약하지 않습니까? 그 냄새가 알리신이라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마늘의 주 성분이라고 합니다. 알리신은 강한 살균과 항균 작용이 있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암 예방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에는 유황화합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이 암 예방에 아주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하루에 반쪽만 섭취해도 위암 발병률은 절반 이상 줄어들고 또 대장암 발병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위암이나 폐암이나 전립선암이나 간암 등에도 암 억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런 마늘의 항암 작용들이 췌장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주리라는 것은 당연하지요. 특히 마늘을 비롯해 파나 양파 등의 팥속, 팥속 식물에는 황이나 아르기닌이나 올리고당이라든가 플라보노이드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췌장 조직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췌장암 발병 위험이 오십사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마늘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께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건강한 성인 기준 마늘을 두 쪽에서 세 조각, 예, 예를 들자면 이십에서 삼십 그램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비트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일부 어르신들께서는 비트가 좀 생소한 느낌이 드시겠지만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선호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미국 타임지에서 사 대 채소로 비트가 선정되면서부터이지요. 비트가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에 속하는 이유는 다음 같은 효능 때문입니다. 먼저 비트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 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높다고 한국식품저장학회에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비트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의 함량이 참으로 놀랐습니다. 비트에는 토마토, 마늘보다 폴리페놀이 네 배가량 많은 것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비트가, 비트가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이유는 베타인 성분 때문입니다. 베타인 성분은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 암 예방과 염증 완화, 그리고 인슐린 분비 촉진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또한 면역력 증진과 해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췌장암 예방에 효과가 큽니다. 또한 비트에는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왜 비트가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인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항암 효과가 뛰어난 비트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일까요? 비트 효율적인 섭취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생으로 먹는 방법은 바로 썰어서 먹거나 반찬이나 샐러드 등으로 활용해서 먹는 방법이 있다고 봅니다. 또는 건강즙을 내서 주스처럼 마시는 방법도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비트를 꾸준히 드시는 방법은 밥과 함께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껍질을 벗겨 잘게 자른 뒤 밥과 함께 익혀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자가 어르신들께 팁을 하나 말씀드린다면, 만일 어르신들께서 비트 윗부분인 줄기와 잎을 떼버리고 드신다면 매우 손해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잎부분은 비트에서 가장 건강에 좋은 부위이기 때문이지요. 비트 잎은 단백질이나 인이나 아연이나 섬유질이나 비타민 비 식스나 마그네슘 등 많은 상당한 조-, 좋은 성분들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이 점을 어르신들께서 잊지 마시고 참고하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당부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시금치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시금치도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십 대 슈퍼푸드로 선정되었지요. 십 대 슈퍼푸드로, 슈퍼푸드로 선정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렇지요. 그만큼 시금치는 우리 건강에 중요한 성분을 듬뿍 함유, 함유하고 있다는 말이겠지요. 그럼 시금치에는 우리 건강에 좋은 어떤 성분이 듬뿍, 듬뿍 들어있을까요?
영상 제작자가 알고 있기로는, 알고 있기로는 비타민 A라든가 비타민 C라든가 비타민 E 등 각종 비타민과 칼슘과 아연, 마그네슘, 철분, 엽산, 식이섬유, 식이섬유, 요오드 등 영양분이 풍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시금치가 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에 들어갈까요? 시금치의 비타민 A를 비롯하여 칼슘과 철, 철분, 요오드 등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독일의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시금치 섭취 시에 췌장을 보호해주며 췌, 췌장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시금치와 같은 녹황색 채소 자체가 췌장에 좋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시금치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카로티노이드나 베타카로틴이나 엽산 등도 암의 발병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 실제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된 바 있습니다. 특히 시금치 속 베타카로틴 역시 암 발병을 예방하는 항산화 작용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왜 시금치가 의사들도 두려워하는 췌장암을 예방해 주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럼 이처럼 좋은 시금치를 어떻게 드시는 것이 좋을까요? 시금치를 오래 삶거나 끓일 경우 베타카로틴이 빠져나가고 비타민씨와 엽산이 파괴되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신선한 샐러드라든가 나물로 무쳐 드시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하루 섭취량은 얼마만큼이 적당할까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암 예방을 위해서는 하루 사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엽산 섭취가 권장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시금치를 한 컵 정도 먹으면 엽산을 충분히 섭취, 섭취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는 고구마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고구마는 탄수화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구황식품 식물로 여겨왔지요. 특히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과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 암을 비롯하여 각종 질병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고구마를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로 여길까요? 영상 제작자는 고구마의 다음과 같은 효능 때문이라고 봅니다. 어르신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고구마는 혈당을 낮추고 췌장, 췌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주는 식품입니다. 그래서인지 이미 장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췌장암 발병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채소류 중에서도 발암 억제 효과가 뛰어난 것이, 뛰어난 것이 고구마죠. 왜냐하면 강글리오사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이 성분은 암의 원인인 담즙 노폐물이라든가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지방을 흡착해서 체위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계 화합물 그리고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속살이 노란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속살이 보라색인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항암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췌장암 예방 효과가 매우 큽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고구마가, 고구마가 췌장암 예방에 뛰어난 채소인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이 이외에도 버섯류라든가 체리라든가 마라든가 아보카도 등과 같은 채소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 췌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되리라 영상 제작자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자가 늘 강조해왔듯이 음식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꾸준히 드셔야 그 효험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어르신들께서도 이 점을 꼭 기억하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의사들도 두려워하는 췌장암을 막아주는 기적 같은 채소 일곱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한 영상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